에휴, 우리 복실이는 귀도 뒤집어졌네. 복실아, 복실아, 아이고 복실이, 아이고 복실이. <laughs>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.
나이가 많은가 보다.
나이 많아요.
내가 어르신 공경해.
어르신들이야. 엄마 어디 갔어? 엄마 어디 갔어?
눈이 안 보여요?
아니, 보이지.
아, 보여요?
아, 너도 이렇게 뛰어놀면 좋잖아.
콩 생겼다, 콩.
그러니까. 어머머머, 복실아, 뒤집어졌었어. 야, 뒤집어졌었어. 복실아, 어이, 복실아, 어이구, 아이고, 세상에, 어이구, 구구. 아이고, 이뻐. 옳지, 옳지, 옳지. 야! 복실아, 엄마 어디 갔어? 엄마 어디 갔어? 응? 엄마 어디 갔을까? 엄마 어디 갔어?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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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엄마 어디 갔을까? 옳지, 이거 넘어질 똥 말똥. 엄마 어디 갔어? <laughs> 엄마 어디 갔어? 옳지, 옳지. 아, 저런, 저런. 그래도 잘 버텼네. 여기가 어디야? 복실아, 여기가 어디야? 아유, 그놈 새끼는 그거 왜 그래? 어머머머, 여기서도 안으라 그래? 야, 복실이 좀 봐라. 세상에, 이 좋은 공기를 누리고 있구만. 얘 귀도 안 들리나 봐.
이거 봐. 못 앉게 하는 거 봐.
지 않으라고.
응. 아유, 안 그래. 엉덩이 쪽에 그냥 그래. 놀아! 잠깐만.
응.
잠깐만. 어디니?
요 안으로 들어가면 있어. 여기 놓고 가, 언니. 여기, 저기 들어가서 왼쪽으로 바로 있어. 아, 가져와. 아이, 잘 가져오네. 아유, 얘가, 아니, 한 시간을 넘게 이렇게 걸어 다니네. 이리 와. 가자, 가자.